아빠 벌써 6년이나 됐지만 미영이는 아직도 모르네요. 아빠가 대학 등록금부터 가게 오픈까지 다 후원해주다는 걸.
실력 있으니까 곧 혼자서 독립할 테니 굳이 말할 필요 없어.
알겠어요.
신혜 씨 진짜 오랜만이네요.
오랜만에 머리 좀 하려고요.
앉아요.
사장님, 오늘 저녁에 중요한 모임이 있는데 럭셔리 메이크업 할 수 있나요?
네, 가능해요. 잠깐만 기다려주세요.
그럼 저 먼저 해줘요. 급해서요. 비용은 200만 원까지 써도 돼요. 화장품은 최고급으로 써주세요.
신혜 씨 죄송한데 조금만 더 기다려줄 수 있을까요?
아니요, 저 며칠 전에 미리 예약했는데요. 제가 먼저 왔는데 새치기 시키는 거예요?
신혜 씨 제 형편 아시잖아요. 가게 운영하는 것도 빠듯하고 이런 큰 손님 정말 놓치고 싶지 않아요.
알겠어요.
정말 고마워요. 여기 앉으세요.
실력이 정말 좋으시네요. 외진 곳에 있는 것만 아니면 많이 소개해드릴 수 있는데.
잘 됐네요. 저 조만간 강남으로 매장 이전해요. 오픈하면 바로 연락드릴게요. 번호 남겨주세요. 다음에 또 오세요. 키다리 아저씨, 저 매장 이전하려고 하는데 혹시 좋은 자리 알아봐 주실 수 있어요? 그리고 1억 정도 더 도와주실 수 있을까요? 대박나면 이자까지 쳐서 꼭꼭 갚을게요.
1억이 누구의 이름도 아니고.
매장은 제가 알아봐 드릴게요. 돈은 천천히 갚으셔도 돼요. 더 번창하시길 바랄게요.
회장님, 저도 후원해줘요.
아야, 살살해요.
좀 참아요. 모발 상태가 안 좋네요.
아까 그 손님 모발도 별로였는데.
그분은 200만 원 주셨으니까 당연히 최고급 에센셜 오일 써드린 거죠.
저도 돈 냈는데요. 그냥 여기까지 해주세요. 얼마예요?
30만 원이요.
30만 원이요. 머리만 했는데 왜 풀 메이크업 가격이에요?
비싸다고 생각하면 나머지도 다 받으시죠? 이미 시작했는데 공짜로 해드릴 수는 없잖아요.
이체해드렸어요. 미영 씨 지난번에 결제한 돈이 잘못됐어요.
무슨 돈이요?
30만 원이 아니라 300만 원을 이체했어요. 돌려주세요.
신혜 씨, 지금 저희 가게 이전해야 해서 환불은 안 되고 더 낸 돈은 멤버십 카드에 넣어드릴게요.
알았어요. 그럼 오늘은 눈썹 정리 부탁해요. 이거 한정판 가방 아니에요?
맞아요. 전에 인플루언서 고객님이 저를 홍보해줘서 매출이 대박났어요.
매장 이전 때문에 돈이 부족하다면서 어떻게 명품 살 돈은 있어요?
제가 뭘 사든 뭔 상관이에요? 됐어요.
이게 다 된 거라고요.
진짜 지난번부터 짜증났는데 웬 참견이에요? 당신 같은 돈 안 되는 고객은 이제 안 받고 싶네요.
벌써부터 콧대가 하늘을 찌르네.
갑자기 임대료를 왜 올려요? 사장 나와보라고 해요? 저 벌써 기존 매장 정리했다고요? 신혜 씨 당신 여기서 일해. 사장님 좀 만나게 해줘. 아니다 됐어. 너 보니깐 여기서 데스크나 보는 것 같은데 내가 알아서 할게. 그 매장 못 잡는다고 내가 망할 줄 알아? 나한테는 든든한 백이 있거든.
은인의 딸에게 누가 그런 식으로 대?
신혜 씨가 회장님 딸이에요?
처음에 너를 도우려 했던 건 너도 나처럼 혼자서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이다. 누군가 손을 내밀어주면 인생이 조금이라도 나아지지 않을까 생각해서.
회장님 저 정말 열심히 했어요. 강남에 매장도 열었잖아요.
나는 네가 대성하길 바란 게 아니었어. 내가 원하는 건 성실함과 착실함이었지. 그런데 너는 점점 교만해지고 허영에 빠져갔더구나. 오늘부터 삼성그룹은 이미영에 대한 모든 지원을 현 시간부로 중단한다. 이번 일을 계기로 정신 차리고 제대로 살아라.
아무리 성공해도 겸손함을 잃으면 안 되지. 오늘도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주세요.